네. <laughs> 아, 이게 처음에 어떻게 기획이 됐냐면 고양이가 주인공인 단편 두 개로 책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짧은 책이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든 만드시겠다고 하니 저는 이제 궁금한 와중에 이제 고양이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단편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됐는데 처음에 나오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어, 대표님 의지가 좀 강했어요. 이건 꼭 하고 싶다는 의지가 좀 있으셔가지고 그거를, 그건 일단 우선적으로 뽑고 그다음에 같이 들어갈 만한 거를 제가 이제 뭐 대표님하고 상의해가면서 여러 이제 단편을 보면서 뽑았는데 어, 첫 제가 그때 그 세웠던 기준은 일단 고양이가 진짜 실질적인 주인공이어야 된다. 그다음에 고양이가 부정적으로 나오면 안 된다. 그, 고, 그 외국은 아직도 고양이를 좋아하긴 하는데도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많이 쓰여요. 문화적으로 고양이를 더 많이 이렇게 다뤘던 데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양이를 좀 안 좋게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건 안 되고 고양이가 이렇게 대상화돼 있거나 사물화돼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그렇게 해서 되게 확 좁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닐 게이먼께 어, 사실 글 분위기랑 좀 달라요. 되게 어떻게 현실적으로 쓰였잖아요. 내용은 되게 좀 판타지스러운데 분위기는 좀 현실적이고 그 앞에 있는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어떻게 보면 몽환적이고 되게 수수께끼, 수수께끼 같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 선문답 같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전혀 분위기가 다른데 엮어놓고 어차피 다른 차원의 얘기, 우리가 사는 차원이 그냥 한 차원이 아니라 여러 차원이 있을 수 있다. 우리는 좀 차원을 달리해서 생과 사나 뭐 이런 것들이 모든 게 차원을 달리해서 이렇게 존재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요새 많아서 그걸로 두 개를 엮다 보니까 우연히 어, 좋았던 게 두 작가가 다 에스에프로 유명하신 분이고 한 분은 되게 선배격이고 한 분은 이제 되게 젊은, 그러니까 닐 게이먼 육십 년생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되게 젊을 때부터 활동한 지금도 젊은 작가고 한 분은 이제 타계하셨지만 지금 되게 왕성하게 행동, 활동하고 계시고 다른 한 분은 또 한 분은 여자고 남자고 이런 것도 괜찮아요. 좋았어요. 그리고 어, 책을 아마 처음 보시면 <laughs> 그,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처음에 읽으실 때 이게 무슨 내용인가 이렇게 싶은데 그냥 텍스트를 믿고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그냥 한 독서에 좋은 경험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처음에 이 텍스트와 저와 딱 둘이 남겨졌을 때 <laughs> 어, 좀 당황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했는데 그거를 번역을 하고 옮기고 우리말로 더 다시 읽어보고 또 관련된 것도 찾아보고 하면서 어, 좋은 경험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텍스트가 주는 게 그 줄거리가 따로 플롯이 없어도 음, 오래 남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닐 게이먼 거는 줄거리가 되게 명확해요. 고양이가 어느 날 떠돌이 고양이가 이제 집 앞에 나타나요. 근데 알고 보니까 고양이가 악을, 그 아군 우리 어, 악재를 물리쳐준 약간 그런 좀 초현실적인 존재로 이렇게 그런 존재로 우리 집에 왔다는 거를 주인공이 이제 알게 되거든요. 그런 거를 좀, 어, 짧지만 재밌게 그렸어요. 그래서 짧지만 고양이가 계속 싸우거든요, 악마랑. 그 장면이 되게 숨을 죽이게 해요. <laughs> 막 어, 이렇게 한 템포로 훅 읽을 수 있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한 템포로 금방은 못 읽어요. 근데 반대로 닐 게이먼 책은 빨리 읽을 수밖에 없어요. 모든 책을 그렇게 쓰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 작품이 되게 심하게, 예, 이거는 굉장히 쉽게, 굉장히 쉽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거고, 반, 정반대 대척점에 있어요.
아니, 그랬어요, 저도. 이거는 굉장히 쉽게 지금, 어, 예, 예.
어슐러 르 귄 원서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그러니까 언어 가지고 장난을 하는 건지 전혀 알 수 없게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그 저는 어, 어슐러 르 귄 어스시의 마법사 시리즈만 읽었고 저도 에스에프 독자가 아니어가지고 많이 모르는데 어슐러 르 귄은 거의 철학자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본인도 뭐 장자 사상부터 해서 뭐 기독교인은 아니다, 뭐 내가 이렇게 말한 적도 있대요. 그러니까 기독교 문화권에서 태어났지만 굉장히 다른 철학 세계를 가지고 있고 생태주의, 뭐 여성주의 이런 거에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대놓고 굉장히 철학적으로 막 과학적이고 막 이렇게 뭐 에스에프 작가시니까 더더욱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 그 단편 있는 거 있잖아요. 다섯 가지 바람인가? 그 단편 우리 집에도 있는 바람의 열두 방향.
예, 바람의 열두 방향.
아, 예. 그 단편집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어슐러 르 귄 작품 중에서는 그것도 보면은 굉장히 어떤 것 난해하고 철학적이고 그러면서도 되게 되게 막 뭐라 그럴까 가슴을 막 이렇게 이렇게 울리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김초엽 작가가 그 바람의 열두 방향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그런 그 한국적으로 굉장히 잘 에스에프를 잘 쓰는 사람이잖아요, 김초엽 작가가. 어슐러 르 귄은 너무너무 대가라서 누구하고 비교해도 비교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작품 세계가 넓어가지고 이 큰 바다에서 이만큼 어슐러 르 귄 읽은 거 가지고 막 얘기하기도 뭐하고
애니메이션 나왔을 때 망했잖아요.
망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게 이게 약간 제왕, 예, 반지의 제왕하고 또, 또 다른 되게 철학적이어서, 예, 철학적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미야자키 하야오 아들이 만들었는데, 음, 음, 그래서요.
그리고 이게 일 권부터 육 권까지 좀 이렇게 변하거든요.
음,
작가의 사상도 변하고 주인공도 변하고. 처음엔 되게 기독교적이고 가부장적으로 시-, 시작해요. 세계관 자체가.
음,
그 느낌이에요. 근데 점점점 갈수록 아, 그거하고는 좀 다르게. 그러니까 작가가 수십 년에 걸쳐서 쓰면서 작가가 변한 거예요. 그리고 언어학자, 언어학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와요. 이름을 되게 소, 중요하게 다루고, 이름이 가진 뜻 같은 거. 이름을 알면 그 사람을 이길 수 있다, 이런. 그리고 이름에 본 의미가 있다, 이런.
음. 근데 작가 이름도 자기가 바꾸지 않았어요? 다 지었던가요? 필명을? 원래 본명인가 이 사람이?
아, 그래요? 어슐러 르 귄?
원래 본명.
음.
예, 본명은 아닙니다. 예.
지었. 음.
아, 그 마가렛 애트우드가 어슐러 르 귄이 죽은 다음에 추모문 같은 거를 썼는데 읽어보니까 첫, 첫 문장인가 중간에 어슐러 르 귄이 죽었다.
음. 음. 음.
딱 어슐러 르 귄이 죽었다.
음.
이제는 우리는 어떡하냐.
음.
물어볼 데가 없다.
음.
이런, 예. 이, 이 제일 필요할 때 그런, 예, 그렇게 썼더라고요.
음. 음.
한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똑똑하고 많이 이렇게 알 수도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마다 타고나는 게 좀 다른지.
음.
<laughs> 멋이,
그 대체로 예, 어, 어스시 연대기는 재밌다, 최고다, 뭐 이런
음.
그러니까
평이고요.
음.
단편 소설들은 좀 어렵다. <laughs> 예, 뭐 요, 그, 예, 대체로 그런 평인 것 같습니다.
음. 단편소설은 어려운데 그래서 단편을 처음에 썼다가 그 단편을 장편으로 만든 경우가 많더라고요. 본인이 시놉처럼 썼다가 그 세계를 확장해서 그냥 그걸로 단, 장편으로 쓰기도 했더라고요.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은 정말 많이 나와요. 텍 공부, 아니, 정말 많이는 아니지만 텍, 그 번역 텍스트에서 가끔씩 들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그쪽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텍스트라고 할 수가 있고, 비티에스도 그 오멜라스 떠나는 사람들을 가사에 넣었대나 뭐 뮤비에 넣었대나 뭐 그래가지고 화제된 적 있죠.
두 고양이 역자 후기를 보시면 굉장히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음.
다른 데서 찾는 것보다.
네, 맞아요.
<laughs>
네. 저 제가 이해하기 위해서 쓴 거니까. <laughs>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분은 책을 번역하신 이재경 선생님입니다. 네, 박수로 오늘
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재경 선생님은요, 그 지금 우리 앞에 있는 그 시선집 고양이하고요, 두 고양이 소설집을, 어, 작품을 고르시고, 음, 번역하시고 또 해제, 어, 옮긴이 후기, 뭐 혹은 에세이, 예, 이런 글까지 예, 잘 써주셨어요. 그 고양이하고 두 고양이라는 이 책 두 권은 그 외국어를 번역한 책이지만 원서는 없거든요. 예, 오리지널 <laughs> 책입니다.
이제 그 다 그 작품들이 있는데, 예, 그 작품들을 잘 골라서 음, 한 권의 책으로 어, 세상에 처음으로 탄생시킨 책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 닐 게이먼의 어, The Price, 여기 대가라고 써 있는데 이제 대가라고 읽어야 되는 예, 저 작품을 오늘 읽어보기로 예, 하겠습니다. 역자 후기에도 나오지만 늘 몇 년 전부터 어, 오십여 권의 책을 <laughs> 번역했다라고 예, 해마다 많은 작품을 번역하고 계신데 어, 예, 늘, 늘 오십여 권이라고 이렇게 제한을 하시는 좀, 예,
해마, 해마다 많은 작품은 아닌데. <laughs> 알라딘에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대충 세봤더니 대충 오십 권인데.
많은 책보다는 어, 예, 좋은 글을 쓰시는 작가이기도 하셔서 음, 우리 고양이 두 고양이에 있는 에세이들도 참 좋고요.
예.
그, 이렇게 얼마 전에는 또 설레는 오브제라는 어, 에세이집도 어, 내셨어요.
고양이를 제가 옛날에 집사했거든요. 옛날에. 음. 그래서, 어, 어떤지를 좀 알고 약간 애정, 약간이 아니라 애정이 있습니다. 지금도 지나다니는 고양이 보면 이렇게 좀 그렇죠. 옛날에 키워봤기 때문에. 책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요. 받을 때 너무 고, 고, 그니까 번역가도 제가 지은 책은 아니지만 책이 너무 이쁘면 책이 이쁘게 나오기를 정말 바래요. 그리고 정말 기분이 좋고요. 근데 이 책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 딱 이렇게 보시면 여기 르귄, 닐 게이먼, 이재경 <laughs> 나란히 번역가의 보람이 아닐까 싶네요. 대가의 이름 옆에 예, 제 이름이 있을 수 있다는 거가 표지에도 있고 예. 고양이에 관심이 있으셔서 오시기도 하고 또 번역에 관심이 있으셔서 오기도 하고. Letting others of their kind know a little about the people who live at the houses and farms they pass on their travels.
Them and we get rid of the fleas and the Boy nine years old at the girl's neck.
The children had found for him. He was, however, 들도 있고 부인도 있는 남자 작가인데 이제 교외에 약간 시골 같은 교외에 이제 집에 사는데 거기 이제 떠돌이 고양이들이 많이 오는데 특히 자기 집에 많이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웬일일까. 근데 그 중에 그 자기가 키우 그러면서 이제 떠돌이 고양이를 돌보면서 키우게 된 고양이도 벌써 몇 마리나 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가장 나중에 합류한 블랙캣이 있죠. 근데 블랙캣은 집안에 안 들어오고 항상 그 현관에 포치에서만 있는 거예요. 근데 맨날 녀석이 몸에 온갖 상처를 다 달고 이제 있는 거예요. 막 진물이 흐르고 막 귀 물어뜯겨 있고 아까 여기 있다 보니까 막 눈 밑에 막 이렇게 상처 나 있고 막 옆구리 막. 그래서 도대체 어떤 동물하고 싸우길래 밤마다 얘가 일어나 해가지고 시, 너무 심하니까 이제 잠깐 지하실에 며칠 동안 이렇게, 어, 거기서 이제 간호를 했어요. 지하실에도 못 나오게 하고 음식 주고 거기다 이제 뭐 거기서 다 화장실 갖다 주고. 근데 그 며칠 동안 이 가족에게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에스에프 같기도 하고 판타지 같기도 하고. 그동안 그 이 영웅 문화권에서 이제 내려오는 그 전통적인 고양이 컨셉이 응징하는 고양이가 많았어요. 그 뭐 포 때문에 그런 검은 고양이 때문에도 그렇고, 제가 이거 뽑으려고 읽었던 단편 중에도 그런 게 있어요. 뭐 고양이가 그 킬러로 나타나가지고 사람들 하나씩 죽이는 거예요. 그 집안 사람들 다 죽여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왜 죽이나? 그게 스티븐 킹이 지은 거였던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고, 고양이 동물 실험을 했던데 얽혔던 사람들이었나? 예, 예, 기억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그, 그 죽었는데 자기랑 같이 일하던 사람한테 복수하려고 고양이로 다시 태어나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얘기도 있고, 고양이가 죽었는데 복수하고 해코지하고 뭐 이런 얘기가 좀 많아요. 근데 이거는 좀 특-, 특이하게 고양이가 사람한테, 어, 도와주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이 고양이를 보면 그냥 갑작스럽게 막 얘가 어딘가로 막 달려가고 뭐 허공을 향해서 이렇게 막 응시를 한다던가 뭐 느닷없이 그렇게 행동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 프라이스란 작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약간 좀 이해가 안 가게 그런 갑작스러운 행동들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뭔가 우리를 위해서 <laughs> 제가 어, 내가, 어, 고생한 보람이 있게 얘가, 어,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고양이에게 뭔가 그런 좀, 어, 특별한 모습이 생활에서도 좀, 어, 발견되었거든요. 닐 게이먼 좀 자전적인 그런 이야기 같기도 해요. 이 화자의 직업도 그렇고 닐 게이먼이 이제 그런 그 디씨 쪽인가요? 마블 쪽인가요? 그, 아, 이번에 그 이터널스의 각본도 썼다고 하고 이렇게, 어, 영화, 드라마 쪽과 이런 문학 작품 쪽을 오가는 그런, 음, 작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그런 이제 화자의 직업이라던가 또 그 고양이 여러 마리들을 이렇게 오랫동안 키운 그런 집사로도 잘 알려져 있어서, 어, 닐, 닐 게이먼이라는 작가가 또 떠오르기도 하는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뭐 그 우리 같이 수록되어 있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도 마찬가지죠. 네.
네, 그런 작품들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책을 열심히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영문학 말씀하셨는데 일본에서는 고양이가 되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존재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또 나라마다 다른 게 또 신기하기도 하고 번역가님이 그 고양이에 대해서 부정적인 텍스트는 좀 거부하셨다고 하셔서 그거에 좀 감명이 깊었어요. <laughs>
음.
되게 뭔가 번역가로서 뿌듯하실 것 같고.
네.
<laughs>
제가, 어, 어렸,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막연하게, 어, 사십 전에, 어, 제 이름이 책에 이렇게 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딱 사십 됐을 때 첫 번역책이 나왔거든요. 정말 책 여기 표지에 제 이름이 딱 있더라고요. 그게 신기했는데 사람 일이 되게 우-, 이상한 게 회사에서, 음, 그 반은 회사가 부담하고 반은 나라에서 부담하는 그런 교육 코스들을 직원들한테 보내주잖아요. 그거를 이제 총무부에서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신청할 사람 신청하라고 이게 이렇게 문서가 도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무슨 번역 길라잡이 뭐냐 번역 그 한겨레 문화센터에서 번역 그거를 이렇게 체크해서 낸 거예요. 그래서 들었는데 거기 선생님이 되게 유명한 번역가 강주헌 선생님이라고 되게 유명한 번역가인데 들어오시자마자 내가 여러분들 다 번역가 만들 순 없어요. 저는 번역가 되려고 온 게 아니라 번역이 번역가 되려고 온 거 없어요. 거의 술 취, 반은 술 취해서 오셨나 저분이. 근데 말투가 원래 그러셨어요. 여러분 이 코스 끝난 다음에 시험을 봐요. 시험을 봐서 그냥 뽑을 수도 있고 안 뽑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그런 상상에 그런 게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어? 그때 시험 본다고? 그게 갑자기 약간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정말 이제 그 시험을 봐요. 근데 다 볼 필요는 없고 이제 원하는 사람만 보긴 하는데 거의 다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뽑힌 거죠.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하시는 번역가 그룹이 있어요.
음.
거기서 좀 활동을 하다가 맨날 하다가 이제 독립해서 나, 독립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제 지금은 이제 하고 있는데 그쪽 번역가들하고도 계속 친하고. 근데 번역을 저는 처음에는 저처럼, 어, 그 정도 나이 때 돼서야 해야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만 해도, 그때가 이천팔 년, 이천십 년이었으니까. 젊은 나이부터 일을 하기에는 조금, 그때는 젊을 때는 경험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워낙 젊은 분들도 번역을 시작을 하세요. 이십, 삼십 대에. 진입장벽이 일단 낮잖아요. 누구나 이제 영어 좋아하고 하면 할 수 있어서 많이들 시작하세요. 근데 이제 해보면은 적성이 아닌 분들도 계세요. 실력, 영어하고는 상관없는. 뭐, 예, 그래서 근데 지금 생각하면 처음에 제가 이제 경영서 이런 것도 번역을 했거든요. 근데 되게 칭찬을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온 게 결국은 번역가 되려고 그랬나? 그 번역을 하려면 그렇게 많은 거를 좀 접해본 게 사실 도움이 돼요. 무슨 소리인지 아니까. 그 뭐 혁신에 관한 뭐 기업 뭐 그런 책이었는데 그 만약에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 회사 다녔던 사람이 또 그쪽 얘기를 확실히 이렇게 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알잖아요. 근데 저보다 나이 훨씬 많은 어느 번역가가 그러시더라고요. 썰매도 타본 놈의 느낌을 한다고. <laughs> 이게 텍스트로 바-, 접했을 때 번역하는 게 아는 만큼 번역한다. 그래서 네, 일단 경험을 많이 하는 게 번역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어디까지가 직역이고 의역인지는 이제 아마 번역가들마다 좀 생각이 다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그 설레는 오브제 책에도 어차피 번역가가 쓴 책이니까 그 번역 얘기를 조금 이제 서문에 썼는데 그냥, 어, 언제나 이렇게 직선도로로만 달릴 수가 없다. 어떤 때는 막 징검다리도 <laughs> 놓고 출렁다리도 놓고 막 이런다고 썼거든요. 근데 번역하는 분들이 마음이 다 같을 것 같아요. 이제 그 항상 정말 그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word by word로 번역되는 게 거의 없고 품사도 달라지고 막 융합하고 이제 분리되고 막 이렇잖아요. 그런 거는 저는 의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떤 거는 형용사를 좀 뺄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고 분리할 수도 있고, 왜냐면 말이 다르니까요. 저는 그거는 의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좀 더 직역을 넓게 보는 거죠. 직역은, 의역은 사실은 그 뜻이 아닌데 문장을 봐도 그렇게 한데 아마 문맥에 더 맞게 되기 위해서, 아니면 독자들한테 더 이해되기 위해서, 아니면 우리 정서에 착 맞추기 위해서 문장을 바꾸는 경우. 근데 어쨌든 그 기존에 잃어버리지 않는 상태에서 그런 거가 의역, 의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아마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저도 번역 처음 할 때는 아, 원서를 굉장히 존중해야 된다는 생각이 강했어요. 하나도, 한 단어도 빼놓지 않고 번역을 해야 한다. 네, 정관사 하나도 예, 빼놓지 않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요령이 생기는 건지 아니면 생각이 달라지는 건지 책마다도 그렇지만 점점점 조금 융통성이 있어진 것 같아요, 저도. 그리고 조금 용기가 생겼다고 할까요? 근데 보시는 분마다 원서를 보고 이 번역서를 보시면, 어, 생각이 많이들 다르실 것 같아요. 뭐 번역에는 정말, 네, 번역에는 진짜 정답이 없죠.
네. 이제 출판 번역이 어려워하는 거는 갑자기 큰 책이, 두꺼운 책이 확 주어지니까 거기서 오는 약간 이 심적인 충격이 있어요. 내가 이걸 붙들고 이걸 끝내야 된다. 같은 품질로 끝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번역은 많이들 해보시는데 아티클도 번역하시고 뭐 회사에서 번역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책이 딱 주어진다는 거에 대한 심적인 것만 극복하면 이제 한 책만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뭐 텍스트 좋아하시고 영어 좋아하시고 우리말 좋아하시면, 네, 저는 우리말, 우리말 싸움이에요. 우리말. 그러니까, 네.
보통 한 두세 달이죠, 하는 거.
하는 거네요. 음, 짧은 책은 두세 달, 긴 책은 육 개월도 가고 막. 처음에 번역하면 번역은 또 후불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번역 처음 할 때 그랬어요. 그 선배가, 선배 번역가님이 한 육 개월이나 한, 일 년치 먹고 살 거 있는 상태에서 <laughs> 번역하라고. 예, 약간 그런 거죠. 왜냐면 그동안은 돈이 안 들어오니까 더 심하게 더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 요새는 계약금도 그렇게 많이 안 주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받으니까, 음. 그리고 책이 나와야 요새는 돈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되게 실무적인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번역계약서에, 어, 원서를 넘긴 다음에 몇 개월 이내에 출간한다.
음.
그 조항이 꼭 있어야 돼요. 예.
어.
그게 이제 책을 많이 읽어야 하는데 저는 번역가 되고 나서 오히려 책을 별로 안 읽었는데 그 전에, 음, 그 전에는, 예, 회사 다니면서는 오히려 많이 읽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티비나 뭐 이런 매체를 저는 무시하지 않아요. 거기서 나오는 진짜 발화되는 말들이 여기 잘 녹아 들어가, 번역에 잘 녹아 들어가야 그게 독자들이 읽기에 착착 붙을 수 있잖아요. 근데 번역체로 번역하고 싶은 번역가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원서에 천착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그거를 덜어버리기 위해서는 친구들하고 수다도 많이 떨고요. 갑자기 번역이 너무 안 되고 말도 안 나오고 막 이럴 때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티비 보고, 네, 우리말 책 읽고 우리말 작가가 쓴 잘 쓴 우리말 책 읽고. 그래서 저는 역사서를 좀 많이 읽었어요. 번역하고 나서. 역사서에는 온갖 단어가 다 있거든요. 온갖 시대, 온갖 상황, 온갖 시대 상황, 현상을 부르는 용어들이 거기 다 있거든요. 그 읽고 나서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진짜 읽는 동안은 아, 이건 역사서가 참 좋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 신문 잡지 많이 읽으신다는 분도 있고, 그 아무튼 단어력, 어휘력, 그 표현력 그런 거 중요해요. 우리말 싸움인데, 예. 특히 그 chick lit 소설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뭐 그게 대표적인 chick lit 소설인데 chick lit이 좋은 말은 아니에요. 여자들의 문학인데 chick 자체가 여자를 비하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자들이 주인공인데 뭔가 뭐 사회에서 뭐 커리어하고 뭐 이런 엉켜있고 이런 건데 굉장히 대중적이지만 굉장히 뭐랄까 번역하기가 어려운 거기도 해요.
음,
제가 번역은 chick lit 소설 해본 적은 없는데 비슷한 것 하나 하고 해본 적은 없지만 그런 유행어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현실에 그쪽 문화권에 밀착한 단어들이 많아서, 그리고 chick lit 소설은 문체들이 되게 쫀쫀하고 재밌게 넘어가잖아요. 그거를 살리기가 쉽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읽어주세요. <laughs> 번역자, 아, 이거 출판 사장님이 하셔야 될 얘기 같지만 종이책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다른 걸로도 읽으실 수 있지만 또 종이책 매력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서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네, 프란 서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세이 제목이, 아, 이름이, 그 제목이 되게 읽고 싶게 만드는 것 같아요.
설레는 오브제. 책, 책 선전하고. 아, 그래요?
설레잖아요.
네.
잘, 잘 지은
<laughs>
근데 부제가 되게 더 와요.
건가요?
아, 부제 뭐예요?
음, 오브제, 음.
사물의 이면에서 저마다의 사연과 궁리가 있다.
음. 음, 감사합니다.
너무 잘 궁리가 있다.
저마다의 사연과, 아.
음, 감사합니다.